자, 너희들 학교에서 중력했어. 맞지? 안 했냐?
안 했어요.
자, 일단 선생님이 중력부터 설명할게. 중력은 뭐냐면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무슨 력이야?
만유인.
만유인력이야. 만유인력. 만유인력이 뭐냐면, 자, 얘하고 얘가 질량을 갖고 있잖아. 거리는 R이라고 할게. 그러면 얘네 둘이는 서로 뭐한다? 잡아 당긴다. 알겠어? 질량을 갖고 있는 물체는 서로 뭐한다? 잡아 당긴다.
당긴.
그러면 그 힘, 잡아 당기는 힘을 만유인력이라고 하고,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R 제곱분의 요 상수값 large G 쓰고요. M하고 small m. 그러면 요 중력은 언제 커져? 질량이 크면 클수록. 건이 빨리 와! 네. 자, 다시. 자, 만유인력은 얘들아 뭘 갖고 있는 물체?
중력.
질량을 갖고 있는 두 물체 사이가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야. 알겠어? 근데 그거는 공식이 이렇게 되고, 여기서 너희들 뭐가 크면 클수록 커져요? 질량이 커지면 클수록 커지고, 거리는 짧아야지 커지지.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죠? 자, 근데 중요한 건 만유인력은 상호작용하는 힘이야. 무슨 힘? 상호작용하는 힘이야. 이런 거지. 자, 너희들, 자, 이게 뭐예요?
동그라미.
자, <laughs> 자, 지구구 선생님이 있어.
어.
어? 왜, 왜?
목이 엄청 길다.
<laughs> 자, 지구가 나를 잡아당기지. 그러면은 선생님 아까 작용 반작용에 의하면 지구만 잡아당긴 게 아니라 나도 누굴 잡아당겨? 지구를 잡아당겨. 자, 나와봐. 봐봐.
여기.
너 선생님 잡아당겨봐. 시작. 아, 오. 오. 자, 봐봐. 이렇게 될 수 있어. 선생님이 얘 잡아당길게. 근데 너는 가만히 있고 내가 이렇게 끌려갈 수 있어, 없어?
어.
야, 봐봐. 봐봐. 얘들아. 내가, 내가 질량이 엄청 커. 그러면 얘가 끌려오겠지?
네.
근데 강호동이야. 그럼 어떻게 되냐면, 봐봐. 강호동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그럼 어떻게 되냐면 내가 끌려간다고. 이해되지? 자, 주먹! 내가 건이를 잡아당기면 건이는 누굴 잡아당겨?
나 자신.
선생님. 이해돼? 내가 건이를 밀면 건이가 누굴 밀어?
너 머리끄댕이 좀.
선생님.
봐봐. 너 실험 한번 해볼래?
네. 아,
어? 자, 봐봐. 내가 건이를 밀면 건이는 나를 민다고. 맞지? 내가 건이를 잡아당기면 건이는 나를 잡아당겨. 알겠어? 무슨 힘? 상호? 작용하는. 이걸 우리가 무슨 법칙이라고 해요?
반짝이.
자, 작용, 반작용이라고 할게요. 근데 너희들 솔직히 말해서 이 물리는 이거 왜 안 나와?
어. 물리는 이해만 자, 다 하면 끝이야. 어. 자, 그러면 얘들아 봐봐. 음, 그러면은 누가 더 클까? 지구가 선생님 잡아당기게 더 커? 내가 지구 잡아당기게 더 커? 힘이?
지구.
지구가 똑같죠.
똑같아. 똑같아.
왜?
아까 우리 기억나?
자동차, 자동차.
야, 너희도 아까 이거 이거 사 뉴턴 이거 기억나?
아,
네.
얘가 얘를 육 뉴턴으로 밀면 얘는 얘를 몇 뉴턴?
육 뉴턴.
맞지? 똑같아. 내가 얘를 오로 밀면 얘는 나를 얼마로 밀어?
오.
오. 맞지? 그러면 지구가 선생님 잡아당기는 힘하고 내가 지구 잡아당기는 힘은 동일한 거야. 오? 이상하지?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은 엄청 크잖아. 맞지? 그래서 내가 움직여 안 움직여? 내가 움직여. 그래서 내가 땅에 붙어 다니잖아. 맞지? 근데 선생님이 지구를 잡아당기는 힘도 엄청나거든. 근데 왜 지구는 안 움직여? 왜 나만 움직여?
너무 커서.
똑같은 힘인데. 왜? 나는 등치가 작고 지구는 등치가 크지.
커서.
그 차이야. 알겠어? 근데 힘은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 알겠어요? 자, 이제 보겠습니다.
근데 그 지구 지구가 잡아당기는 게 중심에서 잡아당기는.
음. 그러니까 사실 봐봐. 어떻게 생각하냐면 요 지구가 있지. 매스가 만약에 천이백칠십팔 어, 그램이라고 할게. 오케이? 아, 킬로그램이라고 할게. 물론 말도 안 되는 건데. 그러면은 어떻게 학자들이 계산하냐면 요 지구 그 질량이 천이백칠십팔이 한 점에 모아, 모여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해도 안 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구를 요렇게 바꾸는 거야. 점으로. 그리고 얘의 질량이 얼마예요? 이렇게 잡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할게. 자, 선생님이 아까 이거 만유인력 계산할 때 자, 이렇게 됐죠? 선생님 물어볼게. 나은아, 여기 거리 어떻게 계산해? 이게 거리야? 이게 거리야? 뭐 어떤 게 거리야?
내가 중짜.
중점이지. 더 정확하게는 무게중심이야. 그냥 요 자식이 한 점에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 한 점이 어디야? 구는 무게중심이 중간이거든. 이해도 안 돼. 여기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지구도 마찬가지야. 지구도 원래 부피가 커 안 커?
칼.
엄청 크지. 근데 한 점에 있다고 가정하는 거야.
그리고 무게는 전체 무게로 생각하는 거지. 맞지? 이렇게 잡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지구하고 나하고의 거리는, 요 거리는 얼마에 해당해? 여기 중심부터 어디까지? 나까지 요 거리가 되겠지. 반경이 되겠지. 이해가 안 돼?
선생님, 그러면 좀 웃긴 질문이긴 한데요.
어. 음.
그 서로 엄청난 힘으로 끌어당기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그 중심에 더 가까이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근데 이제 여기 땅이 있으니까 못 가는 거지. 땅만 없으면 어떻게 돼?
그,
땅이 파이면 어떻게 돼? 우리 계속 떨어지겠지?
음,
맨홀. 맨홀에 빠지겠지?
음, 어, 그렇,
지금 우리는 봐봐. 내가 정확하게 설명해 줄게. 지구는 너희들을 엄청나게 잡아당기거든? 근데 요 땅이 너희들을 받쳐주고 있지. 맞죠?
네.
이것도 기억해. 이게 무슨 역이에요?
중력,
중력. 땅이 너희들을 받쳐주는 힘을 뭐라고 하는지 알아?
수직력, 수직,
수직 항력이라고 해. 알겠어?
네.
만약에 중력이 칠 뉴턴이다. 그 수직 항력도 똑같이 얼마? 칠 뉴턴. 내가 오로 누르고 있어. 그러면 얘도 나를 얼마로 받쳐주고 있는 거야?
오,
오로 받쳐주고 있는 거야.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힘의 평형이라고 해요. 자, 따라서 힘의 평형.
힘의 평
힘의 평형이란 건 뭐야? 이 자식하고 이 자식하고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결국 same same이야. 힘이 있다 없다? 없다. 알짜힘이 영인 거야. 알겠죠?
음,
그래서 가만히 있는 거지. 근데 원리, 원리적으로 하면은 여기 구멍이 뚫려 있으면 어떻게 돼? 빠져 안 빠져?
맞아요.
그렇지, 빠지지. 알겠어요? 자, 일단 요 중력. 자, 이제 보세요. 디테일한 건 나중에 문제 풀이할 때 들어갈 거고, 이제 봐봐. 자, 건이야. 어, 아니, 여기 사람으로 하면 좀 잔인하니까 여기 사과 열매라고 할게. 어? 자, 사과 열매. 자, 사과 열매가 여기 정지해 있는데 얘 가만히 두면 이거 어떻게 돼? 떨어져 안 떨어져?
떨어져요.
떨어지지. 왜? 지구가 뭐하니까?
끌어당겼어.
끌어당겨요. 그걸 우리가 만유인력이라고 하는데, 특별히 지구가 끌어당기는 힘을 무슨 력이라고 한다?
중력,
중력이라고 해요. 알겠어요? 근데 얘들아, 나은아, 중력이 있으면, 힘이 있으면 뭐가 있다는 거죠?
네? 가속력, 가속력.
가속도가 있다는 거야. 알겠어? 힘이 있으면 뭐가 있어?
가속
힘이 주어지면 가속도가 생기는 거야. 알겠어?
네.
그러면 지구는 엄청난 힘으로 끌어당기는데 그 가속도가 얼마나 될 것 같아?
엄청나요.
그걸 선생님이 여기다 써줄게요. 구 점 팔 미터 per 얼마? sec 제곱이에요. 자, 이 가속도는 뭐냐면 이런 가속도야. 일 초 지나면 속도가 얼마큼씩 붙어?
구 점 팔.
구 점 팔씩 붙어.
그럼 니네 생각해봐. 여기 사과가 있어. 엄청 에베레스트 산에서 떨어뜨린다고 생각해봐. 그 십 초 지났어. 그 속도가 어, 어떻게 돼 있을까?
구십오, 구백팔십,
구 점 팔씩 얼마 곱해야 돼?
십,
십 초지, 맞지? 그럼 얼마 돼?
구십팔,
구십팔 미터 per sec. 엄청난 속도지? 일 초에 몇 미터가? 일 초에 얼마 가는 속도야?
구십팔.
이제 백 미터 운동장.
어,
일 안 돼. 샥! 맞아, 맞아.
예. 맞아요.
그러니까 지구에서는 자, 일 초에 속도가 얼마씩 빨라져? 구 점 팔 미터 per sec씩 빨라진다. 알겠어요?
네.
어떤 물체든 간에. 알겠죠? 이걸 우리가 가속도라고 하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앞으로 뭐라고 쓸 거냐면 small g라고 쓸 거예요. 뭐라고 쓴다? Small g. 얼마? 구 점 팔 미터 per 자, sec 제곱. 자, sec 제곱이야. 알겠어요?
네.
자, 그 다음 문제에서는 간혹 얼마로 계산하라고 나올 수도 있어?
십육,
십, 구 점 팔하고 십이니까. 맞지? 편의상. 근데 만약에 안 나와 있으면 얼마로 한 게 정상이야?
구 점 팔.
구 점 팔이 정상이다. 알겠어요?
네.
자, 요거 한번 쓰세요. 요거 한번. 음.
근데 저 M은 그러면
음.
지구에,
이거? 지구의 질량.
지구의, 네.
아, 이거? 이건 물체의 질량이지. 아, 선생님 이따 설명해 줄게. 너가 디테일한 걸 원하는구나. 디테일하게 설명해 줄게. 그건 내가 좀 이따 하고, 일단 요거 이해됐냐?
네.
자, 선생님 주목. 자, 혜경아, 집중해야 돼.
네.
자, 얘들아, 지구가 당기는 힘을 뭘, 뭐라고 한다?
음,
뭐라고 한다? 중력이라고 한다. 자, 따라합시다. 중력.
중력.
중력. 오, 괜찮네. 자, 뭐라고 한다? 중력이라고 하네. 이거 은근히 괜찮다. 자, 중력인데 중, 자, 힘이 있어 없어?
있어요.
힘이 있으면 뭐가 있어?
가속.
가속도가 있지? 가속도가 얼마라고?
구 점 팔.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 맞죠? 자, 그러면은 얘들아, 이거 무슨 운동이야? 등속도 운동이야? 등가속도 운동이야?
가속.
등가속도 운동이지. 자, 그럼 이제 선생님이 지금까지 했던 거하고 링크 시킬게요. 링크 시킬게요. 자, 봐봐. 자, 무슨 운동?
등가속도.
자, 이건 떨어뜨린 거 무슨 운동이라고 하지? 자유?
자유낙하운.
자유낙하 운동이거든. 그러니까 자유낙하 운동은 기본적으로 무슨 운동이야?
지금 가속도인 것.
등가속도 맞지? 이거 왜 떨어져? 난 분명히 힘, 힘 주지도 않았는데 누가 당기는 거야?
중력.
그치? 지구가 당기는 거야. 맞지? 이거 속도가 붙는 거잖아. 맞지? 힘이 생기면 뭐가 생겨?
가속.
가속도가 생기는 거야. 알겠어? 일 초에 얼마? 구 점 팔 미터 per sec.
세컨.
맞지? 자, 그럼 그래프 그려볼게. 자, 에이티 그래프 어떻게 되겠어? 일정하다고 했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가속도가 일정해 안 일정해?
일정이에요.
여기 얼마예요 숫자가?
구 점 팔.
구 점 팔 되겠지. 알겠어요? 우리 복습 한번 해볼까? 여기 넓이가 얼마지? 에이티지.
네.
에이티는 뭐다?
변화.
속도의 변화량.
변화.
에이티는 뭐다? 속도의 변화. 에이티 뭐야? 속도의 변화량. 내가 계속 반복하는 건 여기서 끝장을 내라는 거야. 알겠어요? 자, 주목. 근데 아까 우리 지주가 지-, 질문했는데 아까는 여기서 출발했지. 근데 이제는 여기서 출발 안 할 거야. 여기서 출발 안 하고, 왜냐면 지금 멈춰 있지. 속도가 얼마?
영.
영이지. 영에서 출발할 거야. 그럼 이렇게 올라가 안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지. 자, 이게 무슨 그래프? 브이티 그래프. 맞지? 그럼 얘들아, 우리 아까 브이티 그래프가 이렇게 됐을 때는 여기 넓이가 얼마였지? 브이영티. 그 다음에 여기 넓이가 에이티 제곱 됐죠?
이분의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이동거리 공식이 어떻게 됐어요?
더.
브이영티 더하기 얼마? 이분의 에이티 제곱 됐죠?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리고 얘들아 주목. 우리 여기 무슨 속도? 초반 속도. 나중 속도 V지?
네.
무슨 공식 있었어? 나중 속도는 처음 속도에도 얼마 더해?
에이티.
에이티 속도의 변화. 맞지? 그러면 얘들아 여기에서 봐봐. 여기에서 초반 속도는 여기선 얼마? 다
영.
영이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리고 A는 얼마라고 했어? 주목! A 얼마?
구 점 팔.
구 점 팔. 그러니까 small G라고 쓰면 돼, 안 돼?
돼요.
되지? 그 다음에 너희들 등가속도 운동 공식 지금 선생님이 써준 거 두 개 한번 다시 쓸게. 처음 속도 더하기 얼마? 에이티. 이동거리는 어떻게 돼? 여기 넓이 더하기 얼마? 이분의 에이티 제곱이지. 그리고 요거 두 개를 합 어떻게? 합쳐가지고 만든 공식 하나 있지. 저번에 유도해줬는데 이에이에스는 얼마 돼요?
네.
V제곱 얼마?
브이투.
브이영 제곱이거든. 이게 등가속도 운동 세 가지 공식이야. 알겠어요?
네.
근데 자유낙하 운동인 경우는 누가 영이라고? 얘들아? 누가 영이야?
저.
브이영이 영이라고. 그러면 얘도 없어져 안 없어져?
네.
얘도 없어져, 안 없어져?
없어져.
없어지지. 맞지? 그리고 A가 얼마? G. A가 얼마?
G.
G. A가 얼마? G.
G.
구 점 팔이다. 그래서 자, 봐봐. 여기다가 얼마 써요?
G.
그치? 여기다 얼마 써요?
G.
G 플러스 지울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얼마 돼요?
G.
그치? 이렇게 되죠. 이게 등가속도 운동 공식 세 가지야. 근데 이거는 사실 새로운 게 아니지. 우리가 아까 했던 거에서 브이 영에다가 뭐 대입하고?
영.
영 대입하고 A에다가 뭐 넣은 거야? G 넣었을 뿐이지.
G.
맞죠? 자, 근데 얘들아 봐봐. 이거 무슨 모양 같아? 우리 y equal 삼 엑스. 이거 몇 차함수?
자,
일 차함수. 원점 지나 안 지나?
안진아요.
엥? 영, 영 지나 안 지나?
진아요.
영, 영 지나지? 자, 봐봐. V equal 몇 T? 지티.
T.
그러면 여기 이 그래프. 그럼 얘들아 요거 기울기가 얼마일까요? 요게 뭐가 돼요? 기울기 돼 안 돼?
네.
되죠? 요 V가 Y 값에 해당되고 T가 X 값에 해당되는 거야. 이거 G가 뭐야? 기울기. 맞지? 여기서 기울기 얼마니 얘들아?
삼.
삼인 것처럼 여기서 기울기가 얼마야? G.
G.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일차함수로 생긴 거야. 알겠어요?
네.
자, 다시 자유 낙하 운동일 때는 브이티 그래프가 원점 지나는 일차 함수야. 알겠어? 원점 지나는 일차 함수. V equal 얼마? 지티. 시작. V equal 지티.
G T.
시작. V equal 지티.
V G T.
시작. V equal 지티.
V G T.
알겠냐?
네.
그 다음 이차 함수는 자, 여기다 그릴게. 아까 에스티는 어떻게 된다고 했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고 했지?
네.
이차 함수지. 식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돼요.
네.
마치 y equal 뭐 이엑스 제곱처럼 뭐 이런 식으로. 이해돼 안 돼? 되죠? 어. 이런 식으로 이분의 일 g가 붙어있고 여기 t제곱이 있죠. x제곱처럼. 이해돼 안 돼? 그래서 요 식이 어떻게 된다? 이동거리는 이분의 일 지티제곱 된다. 알겠어요? 이분의 일 얼마?
G T.
지티제곱. 이건 얼마? V equal 지티.
G T.
이건 이제 지울게. 어? 어. 자, 그래서 너희들이 꼭 기억해야 한 거. 자유낙하운동은 V equal 얼마?
G T.
지티. 그 다음에 S equal 이분의 일 지티제곱.
G T.
알겠어? 이건 그래프하고 매칭시켜서 기억해주고요. 마지막 공식은 어떻게 돼? 이지에스는 V 제곱.
T 제곱. V 제곱.
V제곱. 이지에스는 V제곱. 요 세 가지 기억해줘야 됩니다. 알겠죠? 자, 요거 필기. 어, 쓰세요. 써봐, 이거.